당분간 실적 둔화가 불가피해 보이는 한화솔루션의 목표 주가를 삼만 칠천 원으로 투자 의견 또한 홀드로 하향 조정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한화솔루션 이십삼 년 사 분기 리뷰, 당분간 실적 둔화 불가피입니다. 한화솔루션의 사 분기 영업이익이 시장 예상치를 크게 하회했습니다. 화학, 태양광, 기타 부문이 모두 당사의 예상치에 못 미쳤습니다. 한화솔루션은 일 분기에도 실적이 부진할 전망입니다. 기초소재 부문의 적자가 지속되고 태양광 부문도 적자로 돌아서면서 일 분기에는 천오백칠십억 원의 영업 적자가 예상됩니다. 태양광 시장은 유럽 지역의 공급 과잉에 더해 북미 시장도 재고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올해 유월부터 동남아시아 지역을 우회해 수출한 것으로 판명된 중국산 태양광 모듈에 대해 반덤핑 관세 및 상계 관세를 부과할 계획인데요. 이에 따라 관세 부과를 앞두고 공급 밀어내기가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태양광 부문의 실적 하향을 반영하여 목표 주가를 삼만 칠천 원으로 이십사 퍼센트 하향 조정합니다. 북미 시장의 태양광 모듈 공급 과잉은 동남아시아 우회 물량에 대한 관세가 부과되는 유월 이후 회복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 전까지는 펀더멘털 회복을 기대하기 어려워 투자 의견도 홀드로 하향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